예. 오늘자 제 주식 잔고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이렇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많이 떨어지고 한국가스공사가 이렇게 올랐는데요. 아침에 가스공사가 한 삼 점 몇 프로까지 오르더라고요. 장 초반에, 그것도 한 십 분 만에요. 그래서 이게 되게 무거운 주식인데, 이 가스공사가 엄청나게 무거운 주식인데 장 시작하자마자 갭상승해가지고 삼 퍼센트 올라가길래 이게 뭔 일이지? 팔아야 되나? 이 생각했는데 안 팔았어요. 그냥 안 팔았는데 종가에는 저렇게 일 점 구육 퍼센트가 된 거죠. 그래가지고 무슨 일인가 봤더니 뭐 우리가 그 가스 잔고죠. 가스 잔고. 가스공사가 보유, 비축하고 있는 가스 잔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그, 그 천연가스 있잖아요. 천연가스, 도시가스. 그런 회사들의 그 가스 비축 잔고가 많이 지금 줄어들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스값 인상 요인으로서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늘 가스 주식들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도 오늘 거기에 영향받아서 같이 올랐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인데 오늘 저는 맥쿼리 인프라를 살려고 했었어요. 만 이천팔백 원까지 떨어졌길래 맥쿼리 인프라를 살려고 했어요. 제가 만 삼천백오십인가? 예. 만 삼천백오십 원인가에 매도를 했는데 얘가 만 이천팔백 원까지 떨어져서 일단 분할 매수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제가 가스공사 팔고 세아 베스틸 지주 팔고 이거 살려고 했는데, 아, 이게 제가 보고 있던 주식이 아니고 그 오후 여, 아니, 오전이죠. 오전 열 시쯤에 들어가서 보니까 이미 고점 찍고 내려왔더라고요. 팔 기회를 놓친 거죠. 그래가지고 맥쿼리 인프라를 다시 못 샀습니다. 다시 기회 보고 있어요. 맥쿼리 인프라는 언제든지 다시 살려고 기회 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제 잔고인데요. 예, 변화가 거의 없죠. 가장 최근에 말씀드린 잔고가 천백오십사만 원인가? 예, 천백오십사만 원 정도였는데 이만 원 떨어져가지고 변화가 없습니다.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요. 제가 급등주나 뭐, 뭐예요? 그 단타하는 그런 주식들 안 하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제가 여러분들과 약속한 걸 잘 지키고 있고 배당주로서 분, 반, 뭐예요? 반드시 일어나겠다. 예, 배당주로 일어나겠다. 그 얘기를 관철해 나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 주식도 아예 안 팔았습니다. 제가 맨날, 맨날 말만 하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안 팔았어요. 맥쿼리 인프라 지금 이게 만 삼천구백오십 원이 평단가인데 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그 갖고 있는 맥쿼리 인프라도 그냥 그대로 갖고 있고요. 에스케이텔레콤도 육 퍼센트 나고 있는데 그냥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배당금 받으려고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여기요. 예, 이쪽에 보시면 뭐 세아 베스틸 지주 들어왔고요. 새로 들어왔어요. 삼십만 원. 그 다음에 효성 기존에 갖고 있고 그대로고요. 포스코홀딩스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다 그냥 그대로 지난주랑 변화 없어요. 오늘은 아예 주식 거래를 안 했다는 뜻입니다. 주식 거래 안 했어요. 아예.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 참 모르겠어요. 여러분 의견으로 좀 댓글을 달아주세요. 의견으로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요. 여러분 생각대로 제가 좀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배당주를 하겠다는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맥쿼리 인프라를 보면서도 아, 배당주만이 저는 제가 잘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제 회사에서 일하면서 신경 안 쓰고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좋고, 차라리 그 시간에 업무에 집중하고 유튜브 소재라도 찾아보고 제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정리하는 게 낫지, 주식에 뭔가 그렇게 투자하면서 단타를 치는 게, 그리고 급등주 급락할 때 막 그 거기에 멘탈이 신경 쓰는 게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배당주가 잘 맞는 것 같고, 지난번에 제가 맥쿼리 인프라 여, 여기서 매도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여기서 매도했습니다. 이날, 이날 가장 고점에서 매도한 거죠. 여기서부터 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샀다가 만 사천삼백 원 이렇게 오간에서 계속 횡보하다가 무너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중간에 물타기 한번 들어가고 물타기 한번 들어가서 바닥 찍고 올라왔는데, 최근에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이쪽에, 예, 이동평균선에 아마 이렇게 저항을 받아서 다시 떨어질 것이다. 왜냐면 지금까지 한 번도 조정다운 조정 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분명히 피로감을 느낀 그 사람들이 여기서 조정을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팔았잖아요, 제가. 그래서 팔고 난 다음에 이게 여기까지 떨어졌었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오늘 제가 살려고 했던 거죠. 만 이천칠백오십 원인데 여기가 만 이천칠백오십 원인데 오늘 일단 살려고 했습니다. 왜냐면 거의 며칠이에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 조정을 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제 여기서 횡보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했고, 더 떨어지더라도 여기 밑으로는 안 갈 거라고 봅니다. 이 만 이천 원이요. 예. 만 이천 원 밑으로는 웬만해서는 안 갈 거라고 봐요. 만 이천 원. 그리고 사실 여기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만 이천오백 원이잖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만 이천오백 원까지 뭐 이게 만나는 지점까지 오겠죠. 어딘가. 예, 이렇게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그 부분에서 솔직히 매수하면 가장 안정적일 텐데, 일단 저는 아, 만 이천구백 원은 제가 오늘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다른 주식이 이익이 안 나서, 예, 다른 주식이 이익이 안 나서 그냥 가만히 있었고요. 아, 지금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예, 올소 돈티스트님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냥 분석하지 말고 맥쿼리 인프라 그냥 모아가자. 지난번에 제가 배당주 스윙 투자라고 해가지고 어, 배당주를 스윙을 하겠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좋은 종목들은 그냥 매수하는 관점에서 계속 매수하자 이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맥쿼리 인프라를 여기서 팔았는데 맥쿼리 인프라가 만약에 제 예측이랑 벗어나서 막 올라가면 아, 제가 좀 상실감을 느낄 것 같아요. 맥쿼리 인프라는 제가 좋아하는 주식이니까. 그래서 맥쿼리 인프라 같은 주식은 일단 보유하면 팔지 않고 좀 모아가는 전략을 제가 오늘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기 파동에 너무 이렇게 치우치지 말고, 예, 단기 파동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읽으려고 하지 말고, 아까 이분이 이야기 하셨잖아요, 이거. 예, 예, 이 이야기 하셨잖아요. 예. 배당주를 그렇게 차트 분석해가지고 팔고 사고 이렇게 하지 말고, 물론 그렇게 하는 게 더 정확히 맞춘다면 이득이 되겠는데, 정확히 맞추지 못한다면 맥쿼리 인프라나 제가 좋아하는 배당주는 계속 그냥 매수만 한다는 거죠. 그냥 그 가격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배당금 받는 전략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런 거는 부동산 샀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뭐 좋은 주식들, 그러니까 맥쿼리 인프라는 일단 첫 번째 top pick이고, 이 종목에 대해서는 앞으로 매수를 시작하면 가격에 구애치 말고 계속해서 매수한다. 예, 떨어질 때 특히 더 매수한다. 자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기간 동안 무조건 매수한다. 이렇게 떨어지면 계속 매수하고, 더 떨어지면 더 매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가져가고, 어, 나머지 주식들 있잖아요. 예. 그러면 배당주만 가지고 평생 동안 모아가면 영상에 대해서 뭐 할 말도 없고 재미도 없잖아요. 이미 했던 얘기 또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소액으로, 소액으로, 예, 그러니까 세아 베스트 지주라든지 뭔가 다른 주식, 그러니까 제가 별로 이렇게 좋아하는 주식은 아니지만 어쨌든 배당주로서 고배당을 주고 그냥 저점 부근에 와 있는 주식이라고 판단되면 소액으로 가져가서 얘들을 가지고 조금씩 그냥, 왜냐하면 지루할 수 있거든요. 배당주 투자라는 게 엄청나게 지루하다 보면 장기적으로 못 가져가니까 그냥 소액으로 단타 치는 배당주를 마련을 하겠다는 거죠. 그것도 배당금 안 주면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단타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스윙 투자. 그러니까 옛날에는 전체 배당주를 가지고 스윙 투자를 하려고 했는데 맥쿼리 인프라 같은 좋은 종목은 그냥 계속 보유하고 그냥 약간 뭐 시총이 조금 가볍거나 그 다음에 비중이 작게 들어가서 소규모로 들어간 주식들은 그걸 배당금을 주는 주식을 바탕으로 뭐 시세 차익이 나면 얘들을 매도해서 그냥 너무나 심심하니까, 예, 제가 예전에 실패했던 이유가 그거잖아요. 쌍용량의 한 종목만 들고 있다 보니까 재미없어서 팔게 됐거든요. 그러면 전체 주식 투자 비중에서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천백만 원이잖아요. 백만 원 정도는 저렇게 뭔가 저 정도의 투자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아, 슈퍼데디님, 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되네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단 정리할 겁니다. 뭔 얘기냐면요. 제가 좋아하는 그 맥쿼리 인프라를 현재 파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머지 주식에서 어 제가 맥쿼리 인프라보다 덜 선호하는 주식이 일정 반등이 일어나면 그걸 매도하고 맥쿼리 인프라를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예. 아니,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이게 힘들어요. 수익가이님 말씀대로 배당주 홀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약속드릴 수 있는 건 배당금을 안 주는 주식은 매수 안 합니다. 저는 제가 그게 철칙인 것 같아요. 언제 물려가지고 한 일 년 가까이 들고 갈 수 있는데 배당금 안 주는 거는 결국엔 손실 보고 팔게 돼요. 못 버팁니다. 그래서 배당금을 받는다는 전략으로 배당주 주식을 주로 매수하고 물리면 가져간다. 이 전략으로 갑니다. 예. 물리면 간다고. 아, 그러니까요. 예. 물리면 장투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너무 심심하니까 배당주 맥쿼리 인프라에 몇천만 원 사놓고 아무것도 안 하기엔 심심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뭐 두세 개 종목을 매수한다는 거죠. 그것도 괜찮은 배당주. 예, 괜찮은 배당주. 그것도 차트가 뭐 너무 이렇게 고점에 올라가 있지 않은 배당주들. 그렇게 해가지고 배당금 물리면 막 받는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니라니까요. 예, 지금 이거 이사계좌예요. 이사계좌. 여러분, 이사계좌입니다. 이사계좌. 국내 주식을 매수해야 돼요. 국내 주식. 그리고 국내 시장에 상장된 해외 이티에프 같은 거를 매수해야 됩니다. 그런 거 매수해야 되는 계좌예요. 이쪽에. 이거 미국 주식 매수하면은 그 세금 혜택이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배당 좋으면서 성장 잘하는 주식 많죠. 그렇죠. 예, 많은데 일단은 어, 금액을 채울 때까지는 이게 이천만 원 채워야 되거든요. 일 년에. 왜냐면 그 일, 그거에 대해서 비과세를 해주니까요. 이천만 원 채울 생각이에요, 여기서. 예. 그거, 그런, 그, 바, 바로 이겁니다. 아침 삼식이님, 팔십 퍼센트는 안정적인 배당주에 두세 종목에 투자하고, 나머지는 스윙으로 가끔씩 물 타서 투자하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익 나면 그 맥쿼리 인프라 떨어져, 떨어졌을 때 그렇게 사고, 예. 맥쿼리 인프라 예를 들면 이 맥쿼리 인프라를 사서 장기 보유를 가는 거예요, 계속. 근데 맥쿼리 인프라가 이렇게 떨어지는 기간 있잖아요. 이렇게 떨어지는 기간. 근데 그때 현금이 있을 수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아까 그 스윙 투자에 했던 투자들, 그게 수익을 내고 있으면 매도해서 이거를 산다는 거죠.
예, 맥쿼리 인프라를 더 많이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다음에 월급 들어오고 유튜브 수익 들어오면 그걸 가지고 또다시 스윙 투자할 종목을 찾아서 재미를 본다는 거죠. 거기서 몇천 원이라도요. 그렇게 해야 제가 장기간 배당주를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고 해봤는데 지금 보세요. 제가 원래 여기보다 훨씬 많은 종목을 갖고 있었는데 거기서 전부 다 익절하고 난 다음에 물타기를 다 한 거예요. 이 주식들이. 그러니까 거의 다가 이제 보합권에 와 있죠. 예. 에스오일 우도 원래 이게 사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던 건데 보합권에 와 있고, 한국가스공사도 원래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소-, 손실이 났던 건데 보합권에 와 있고, 그리고 효성도 그렇잖아요. 전부 이제 다른 주식에서 물타서 수익 내고 이쪽으로 추가 매수를 한 거죠. 그랬더니 이렇게 수익이 난 거예요. 이제 곧 수익이 나는 태세로 가는 거죠. 그래서 효성에서 이것도 괜찮은 주식이고 뭐 나머지도 다 괜찮은 주식인데 저는 맥쿼리 인프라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맥쿼리 인프라를 좀 사고 싶어요. 그래서 다른 주식에서 이익 나면 맥쿼리 인프라가 떨어지면 매도하겠, 그러니까 매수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박스권 장세에서 하면 되는 거죠. 예. 어, 괜찮은 투자 전략 같죠? 제가 시행착오를 겪어서 옛날에는 여러분 보세요. 저 맥쿼리 인프라 하나에 오억을 샀을 사람이에요. 옛날에. 제가 오억 있으면 맥쿼리 인프라에 꽂히면 저는 오억을 삽니다. 맥쿼리 인프라 한 종목만. 그리고 그 종목이 오를 때까지 그냥 갖고 있는 거죠. 옛날 투자는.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안정적으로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고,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를 매수하면서도 맥쿼리 인프라를 계속해서 가져가기 위해서 어, 스윙 투자를 몇 개 종목을 소액을 가지고 한다는 거죠. 지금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전체 제 시드머니 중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걸 배당금을 주는 투자를 하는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아, 배당주는 그 상관이 없어요. 예. 토마스 A님, 저는 제가 누차 이야기했지만 주식에서 엄청난 시세 차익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주식 투자를 통해서 엄청난 시세 차익을 원하는 게 아니라 은행 금리 있잖아요. 대출 금리. 그 대출 금리를 여기서 배당금이 조금이라도 조금씩 상쇄해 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 대출을 갚으면 되지 않냐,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아니 그럼 별로 동기부여가 안 된다니까요. 이 배당주를 보면서 저한테 동기부여를 시키고, 그리고 어차피 배당주 중에서도 칠 퍼센트 이상의 그 배당금을 주는 주식도 있으니까, 그러면 은행 금리가 육 퍼센트라고 얘기하면 그러면 조금의 이익이라도 더 나는 거고, 어차피 그걸 계속 가져가니까 그렇게 해서 기대해 볼 만한 여지가 있다는 거죠. 기대해 볼 만한 여지가 있어요.
맞아요. 이거 대출 갚으면 유튜브 콘텐츠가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는 투자가 여러분들도 적합한 투자 방식이라고 봅니다. 저는 진심으로 그렇게 믿어요. 제가 시행착오를 겪고 지금 안전하게 가고 있잖아요. 지금 손실률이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 예, 이 퍼센트인데 저는 이 돈만 지키면 돼요. 이 돈. 예, 이 돈 지키고 배당금 받고, 사실 이게 이 퍼센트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이익이 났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 배당금 들어올 게 지금 있고 이미 기존에 한 십일만 원 정도, 예, 십일만 원 정도 시세 차익이 있기 때문에 십삼만 원 정도의 손실인데 십삼만 원 이상의 배당금이 들어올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익인 거죠 이미. 예, 맞아요. 이겁니다. 이거 이거. 예, 이거예요. 제가 맥쿼리 인프라를 많이 갖고 있을 때 매도하지 않고 그걸 끝까지 가져가면 저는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돼요. 저는 제가 하루에도 여러 번씩 제가 오늘 저녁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할 거를 생각하고 주식을 바라봅니다. 제가 주식을 함부로 매수 매도 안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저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성-, 성격이잖아요. 그냥 제가 생각 드는 대로 그냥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제가. 제가 만약에 맥쿼리 인프라를 매도한 다음에 여러분 제가 맥쿼리 인프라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 안 한다는 거죠. 맥쿼리 인프라 다 매도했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얘기했을 때 제가 배당주로 재기를 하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충분히 재기할 거라고 봅니다. 제가 보여요. 그냥. 아, 이만큼의 돈을 계속해서 저축해 나가고 배당주를 사고 그럼 언젠가 일억이 돌파가 이쯤 될 거고 그럼 그쯤 돼서 일억이 되니까 배당금이 더 많이 들어올 거고 그럼 이제부터는 은행 대출도 아무런 부담이 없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일억을 모으면 제가 어차피 일억보다 안 되는 돈이 대출이잖아요. 그러면 배당금으로 일억의 대출이자를 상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때부터 현금 흐름이 더 늘어납니다. 왜냐면 지금은 일억에 대한 대출 이자로 제 월급이 일정 부분 그쪽으로 나가잖아요. 근데 언젠가 제가 일억을 다시 모으게 되면 정확히 상쇄가 될 겁니다. 배당금이 대출 이자를 다 상쇄시킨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배당금이 더 많이 이렇게 이익을 가져다 주겠죠. 그런 상태가 되면 저는 충분히 어, 더 많은 돈을 모으게 될 거고 매달 그렇게 하게 되면 다시 이억으로 도달하는 시기는 더 짧아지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해서 선순환 되면 저는 반드시 재기할 거라고 믿습니다. 재기할 거라고 믿어요.
아, 예, 와이 김님? 예, 잘 알겠습니다. 제가 믿는 대로 가겠습니다. 전 어차피 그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제가 느껴야 깨닫는 스타일이에요. 시행착오를 그래서 겪은 거고, 제가 느껴야 다시 제 스스로 판단해서 다시 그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미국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안타깝게 생각하시는 많은데, 저 미국 주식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저는 미국 주식을 긍정적으로 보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얘기하든 간에 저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그 위아래 그 제한폭이 없잖아요. 예. 하한가 상한가 개념이 없잖아요. 거기는 미국은. 솔직히 그게 더 효율적인 시장일 수도 있는데, 왜냐면 그런 제한이 있는 시-, 시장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효율적이지 못하니까 그런 제한점을 만들어 놓은 건데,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이렇게 옛날에 게임스탑 그 주식 알죠? 게임스탑. 예. 몇백 배, 몇천 배 폭등했다가 거의 뭐 이렇게 엄청나게 떨어진 그런 종목들. 예, 그런 종목들이 있는 시장이 솔직히 코인이랑 별로 다를 바가 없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조작이라는 게. 막 시세가 몰렸을 때 그렇게 오르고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게. 물론 배당주는 똑같이 움직이지 않겠죠. 미국도 배당주는 당연히 움직임의 폭이 적을 텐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 미국에 대해서 긍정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지만 현재는 제가 그냥 이사 계좌로 주식을 매수하는 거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일 년에 이천만 원씩, 어차피 제가 유월 달, 오월 달부터 매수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이천만 원 만들어야 되고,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내년에는 이제 뭐 오천 이상을 넣어야 되잖아요. 거기다가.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계좌를 키워나가고, 내년에는 이렇게 넣겠죠 뭐. 여기에 지금 올해 뭐 이천오백 정도 채우고, 예, 이천오백 정도 채우고, 내년에는 이제 여기다가 이천만 원만 넣고 사천오백으로 가져가는 거죠. 그냥 사천오백으로. 그 나머지 돈은 여기다 넣는 거죠. 여기다. 왜냐면 여기 일 년에 이천만 원만 그 비과세 인정해주잖아요. 입금, 입금되는 금액 자체가 이천만 원 이상 입금 못 하잖아요. 여기에 일 년, 일 년에. 그렇기 때문에 이천만 원 입금 다 하고 나면, 내년에 이천만 원 입금 다 하고 나면 여기다 사야죠. 여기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 연도 되면 여기 있는 주식을 또 팔, 이익이 난 건 팔아가지고 이쪽으로 넣어가지고 또 혜택 받고 그렇게 해야죠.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저한테 맞는 주식은 일단은 한국 주식이라는 거예요. 세금적인 측면에서. 워렌 버핏이 이렇게 얘기한 거여가지고 제가 마치 모든 거 틀렸다는 식으로, 이런 대화법은 나쁜 대화법입니다. 워렌 버핏이 성공한 투자니까 그 얘기를 한 거를 저는 그냥 제가 저한테 이제 그 뭔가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추진하고 있는 사람에게 뭐 무한배터리는 워렌 버핏보다 못하는 투자자 당연하죠. 워렌 버핏은 대단한 투자자고 저는 아무것도 아닌 이름도 없는 사람인데, 그렇게 비교함으로써 저를 마치 엄청나게 잘못한 판단을 하고 있는 사람처럼 이야기하는 화법은 좋은 화법이 아니라고요.
이게 뭐, 뭐예요? 미장 세금은 내지만 벌어야 내는 거라. 어, 그렇죠. 미국은 양도차익이 있죠. 양도차익이 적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도차익은 뭐 이익이 나야만 뭐 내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여전히 제가 이사계좌 쪽에 그 이익이 더 날 거라고 봅니다. 예. 이게 시세 차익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세금 혜택 측면에서 배당금을 온전히 받을 수 있으니까 그냥 일단은 이사계좌를 일억까지 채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억까지 채우겠습니다. 그냥. 그냥 앞뒤 재지 않고 딴 데 쳐다보지 않고요. 그냥 일억을 모을 때까지 이사 계좌에 집중하겠습니다. 저 애플은 배당주가 아니죠. 애플. 예. 애플은 배당주가 아니기 때문에 애플은 별로 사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가렵니다. 여러분이 무식하고 투자 못하고 경제 조무사고 온갖 악플을 달아도 이렇게 갑니다. 예, 이렇게 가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냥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투자법으로 무한배터리가 돈을 잘 모아가는지 아니면 뭐 그냥 돈 잃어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지 그냥 보시면 되고요. 재미로 보세요. 재미로. 예, 저는 제가 이게 제 인생이지만 여러분들은 어차피 재미잖아요. 그래서 얼만큼을 복구해 나가는지 잘 복구해 나가는지 그냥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사계좌가 뭐냐고요? 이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라고 그 일 년에 이천만 원까지 불입할 수 있고 그 이천만 원 해가지고 총 오 년 동안 일억까지 세금 혜택이 있습니다. 이백만 원까지. 그러니까 배당주에서 뭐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내야 되는데 이백만 원까지는 그냥 공제를 해주고 안 낸다는 거죠. 비과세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득이 작거나 하면은 사백만 원까지 비공제합니다. 저는 제가 소득이 되다 보니까 그게 혜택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소득을 일반적인 평균보다 좀 적게 버시는 분들은 연 사백만 원까지, 아니 전체죠. 전체 사백만 원까지 어, 비과세를 한다는 거죠. 세금을 안 낸다는 거죠. 예, 좋은 이야기입니다. 애플도 좋은 주식이고 테슬라도 좋은 주식인데 주식을 바라보는 방향성이 조금 다른 거죠. 저는 안정적이고 배당 나오는 주식을 좋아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성장해서 시세 차익을 내는 주식을 좋아하는 거죠. 근데 저는 제가 예전에 성장주도 찾아가 보고 다 매수해봤지만 어, 저의 스타일 그리고 제가 회사원으로서 저한테 맞는 스타일은 배당주 같아요. 배당주. 주가 움직임이 움직이지도 않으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예. 움직이지도 않아요, 거의. 여기 일 퍼센트 올랐다 떨어졌다 그런 식으로 움직이고, 뭐 여기 에스오일도 삼 퍼센트 갔다 사 퍼센트 갔다가 다시 영 퍼센트 갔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물론 배당주가 어떤 날은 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날도 있는데 그게 호재 없이 오르는 거면 팔아야겠죠. 예. 호재 없이 그렇게 오른다면 팔고, 호재가 있어서 그렇게 오른다면 조금 지켜가 보고요. 예, 오늘 배당주에 대한 얘기 생각이 좀 바뀐 부분 이야기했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만약에 배당주만 하시는 분들은 뭐 배당주 끝까지 갖고 가실 자신이 있으면 그렇게 하시고, 저는 제가 이제 맥쿼리 인프라를 가져가고 싶고 뭐 나머지 주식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배당주 하나 또 들어오겠죠. 뭐 그런 주식을 가져갈 건데 그걸 모아가는 과정에서 심심하니까 소액으로 스윙 투자를 해보겠다. 그게 오늘 영상의 그냥 핵심이었습니다. 예, 이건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박탈감 안 느껴요. 지금 코인도 많이 올랐는데 뭘 박탈감을 느끼겠어요. 박탈감 안 느낍니다. 다른 주식이 오르든 말든 어차피 그 스윙 투자 하고 있잖아요. 그 스윙 투자 하는 거에서 만족하고, 기본 큰 줄기는 제가 좋아하는 배당주를 계속해서 모아가겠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누구한테 배웠냐면요. 어, 슈퍼데디님한테 배웠어요. 여기 슈퍼데디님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안 팔고 계속해서 매수하는 이거는 슈퍼데디님한테 배웠습니다. 예, 아까 전에 좋은 전략이라고 얘기하셨죠? 슈퍼데디님께서 유튜버인데 어, 에스티팜이라는 주식을 매수하고 있거든요. 에스티팜. 근데 그분이 예전에 거의 일억 가까이 시세 차익을 냈는데도 안 팔았어요. 에스티팜에 대해서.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이제 왜 안 팔았냐 얘기했더니 자기는 세 배, 네 배의 수익을 기대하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장기 투자는 저렇게 마음을 먹어야 되는데 제가 그걸 보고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슈퍼데디님이 에스티팜을 모아가면서 에스티팜이 올랐을 때 지금 시세 차익이 적지 않이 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 주식도 저렇게 하는 한 종목은 있어야지, 저런 종목은 있어야지, 이런 생각이 들고, 오히려 맥쿼리 인프라 같이 안정적인 주식은 뭐 지금 가격에서 들어가서 연 육 퍼센트 정도의 배당금을 계속해서 받는다, 이런 전략으로 매수해 나가는 거는 괜찮다고 보니까요. 그래서 매수를 하겠다는 거죠. 다시. 어, 오겠죠. 예. 배당주나 지주회사는 어차피 배당금을 계속해서 주니까 언젠가 우리나라에 배당주 투자 문화가 잘 정착이 되면 그런 주식도 우상향하는 주식들이 오겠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공돌이 파이브지님? 이런 거는 투자로서 부자 되는 사람들 얘기입니다. 저는 돈을 모아서 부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제 채널에서 어, 물론 배당주가 당연히 배당금도 주고 그 다음에 시세 차익도 날 수 있으니까 물론 돈을 벌겠죠. 계속해서 사가면. 근데 드라마틱한 수익은 없을 겁니다. 왜냐면 배당주 위주로 하니까.
뭔가 이 정말 드라마틱한 건 없을 거예요. 대신에 마음은 편할 거고 제가 모아가는 과정에서도 뭐 어떤 확신을 가지고 계속해서 모아갈 수 있겠죠. 아니 이 주식이 이렇게까지 떨어져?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어, 스윙 투자를 전체 종목을 가지고 다 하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도 있고 스윙 투자하는 종목도 있고 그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어, 아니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마음이고요. 예. 제가 스윙 실력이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예, 스윙 실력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까 전에 맥쿼리 인프라 이거 맞힌 거는 우연히 맞힌 거고요. 이거요. 예, 여기서 매도했는데 이렇게 떨어진 거 우연히 맞힌 거고, 지금 여기가 바닥인지 더, 더, 더 바닥인지 모르겠어요. 내일 장이 열려봐야 알겠죠. 어쨌든 저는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약속한 배당주 투자 전략을 지키고, 악플러들이 저에게 뭐 배당주 투자 그만두고 단타치고 급등주 따라가고 그래서 또 망할 거다, 아, 그렇지 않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번 주제 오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